오늘은 말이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법원에서 낙찰받고 또 잔금을 치르는 현장과 또 차량을 직접 가지고 오는 현장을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그걸 차량 인도라고 합니다. 그거 보여드릴 거고, 명의전까지도 원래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낙찰 받았고 그다음에 잔금 치르고 명의전과 차량 인도를 동시에 하는 건데, 오늘은 이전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서, 원래는 명의전을 하기 위해서 법원에서 서류를 떼주거든요. 그걸 가지고 구청 가서 서류를 내야 돼요. 근데 구청에서 명의전을 바로 해줄 때 채무자에서 낙찰자로 해주는 건데, 구청 입장에서 보면 아직 압류가 말소 안 됐거든요. 경매다 보니까 이전에 걸려있는 것들이 많은 게 있어요. 근데 그게 말소가 안 됐고 오늘 잔금 납부를 하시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오늘 이후부터 말소를 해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 하루가 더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명의전 신청은 되지만 실제로 명의전 되는 건 내일이나 모레 그렇게 되는 거다.
근데 명의전.
명의전 신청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그리고 낙찰받았다라는 그 증명을 보여주면 또 가지고 올 수도 있고, 근데 깔끔하게는 명의전까지 끝내고 갖고 오시는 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차 있는 보관소에서 차키를 가지고 계신 분한테 차키를 받을 거고요. 그리고 차를 가지고 올 때는 이제 운전을 해서 와야 되기 때문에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보험을 필수로 드셔야 되고, 저번에 이제 보셨던 수강생분 계십니다. 그 오십 대 직장인 수강생분이 오늘 낙찰받으신 차량을 가지러 가는 건데, 어저께 이제 보험을 들어주셨다고 해서 가지러 가는 거고요. 그리고 차량 보험도 실제로 오늘 들면 오늘부터 효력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무슨 대항력처럼 다음날 영영 시부터 생겨요. 보험의 효력도 하루도 들 수 있고 일주일도 할 수 있고 한 달도 할 수 있다. 근데 이제 이분은 일주일인가 한 달인가 그렇게 드셨다 그랬거든요. 왜냐면 무조건 그 안에 팔 수 있으니까, 단기간에 바로 팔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뭐 물론 이제 이분이 두 대째 낙찰을 받으셔서 어떻게 명의전하는지 어떻게 차량을 가지고 오는지는 잘 하시겠지만, 저도 현장에서 도움도 좀 드리고, 그리고 이제 경험해보지 못하신 구독자분들도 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별게 없습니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낙찰받기 전에 저는 차는 무조건 실물 보러 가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차를 보러 갔다가 오셨는데 시동이 안 걸리는 걸 확인하셨대요. 근데 안 걸리는 게 대부분의 확률로 배터리가 방전됐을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 경매 차량은 차가 압류당해서 운행을 못하는 거기 때문에 밖에 오랫동안 방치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차가 시동이 안 걸리는데, 경매가 사실 진행되는 걸 보시면 아무리 못해도 육 개월에서 일 년이 걸립니다. 감정을 하고 나서 육 개월, 일 년. 그러니까 그 정도는 그냥 방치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실제로 내가 차를 낙찰받고 집으로 가지고 올 때, 인도할 때는 차량을 끌고 와야 되잖아요. 운전을 해서 와야 되는데 시동을 걸기 위해서 점프를 뛰어야 됩니다. 점프를 뛴다는 게 뭐 전기를 이용해서 배터리를 일시적으로 시동이 가능하게 만드는 건데, 사실 점프 뛰는 방법도 있지만 뭐 보험사를 불러서 우리가 안 뛰고 직접 보험 직원분들이, 보험사 직원분들이 뛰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일주일짜리 뭐 한 달짜리 보험 가입했던 거 있잖아요. 거기서 전화해서 이렇게 어 제가 배터리 방전돼서요 라고 하면 와서 해주시고요. 뭐 거의 한 아무리 길어도 삼십 분 안에 오십니다. 왜냐면 저는 무조건 삼성화재 다이렉트 쓰라고 말씀드리는데 그 보험사 직원들이 전국에 전역에 다 퍼져 있습니다. 협력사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못해도 십 분에서 늦으면 삼십 분까지도 다 찾아오시기 때문에 보험료 포함이라 내가 내는 돈은 백 원 한 푼 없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또 이 수강생분은 그래도 직접 한번 점프 뛰어보고 싶은 또 경험을 해보고 싶다고 하셔서 점프선도 사셨다고 해요. 근데 이거를 알리인가? 거기서 사셔서 만 원밖에 안 하셨대요. 금액도 크게 부담이 되지 않아서 케이 파이브 낙찰받고 파실 때 그렇게 한번 하셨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하셔야 되는데, 사실 점프를 뛸 때 내 차랑 점프선이 있으면 되지만 또 하나 필요한 게 점프를 뛸 이미 시동이 걸려있는 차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차에서 차로 전력을 주고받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시동 걸린 차가 있어야겠죠. 그 차가 이게 될 겁니다. 진짜로. 아, 좀 걱정되긴 하는데 <laughs> 터지는 거 아니야 갑자기? 사실 전기차여서 배터리 점프 뛸 수 있는 구조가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안 되더라도 방법은 그 오늘 차를 보러 가는 인도하러 가는데 다른 차량들이 많아서 차들 중에 한 대로 점프를 뛰어도 되고, 정 안 되면 보험사를 불러도 되고요. 방법은 많으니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게 왜
경매 나간 차만 일시적으로 보관해 주는 거라 그렇게 점프 뛰는 걸 허락을 해 주시고요. 오늘 제가 그래서 수강생분 차를 뛰는 걸 보겠지만 제가 마침 또 입찰에 관심 있는 또 차를 보러 갑니다. 제가 보니까 그 장소에 경매가 진행 중인 차만 열다섯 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를 한번 임장을 가실 때 효율적으로 임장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건 번호로 차를 검색을 하는 것도 있지만 거기서 주소로도 거꾸로 검색하면 그 주소에 몇 대가 차가 있고 몇 대가 경매 진행 중인지 이런 게 뜨거든요. 그래서 제가 열다섯 대 중에 관심 있는 차를 볼 거고, 마침 어제 친구놈 하나가 경매로 차 한 대 받아줄 수 있냐고 부탁을 해가지고 뭐 가격은 천만 원대 정도 생각한다, 실사용으로. 그래서 그거를 한번 같이 볼까. 다만 이제 여러분들은 차를 항상 좋은 것만 보실 텐데 저는 일부러 후진차를, 헌차를 볼 겁니다. 그게 어떤 차인지 제가 가서 이따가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법원에 가서 잔금도 내고, 잔금을 직접 내야 되거든요. 직접 내고 서류도 받아서 차를 가지러 가는 건데, 차가 보통 법원 근처에 있으면 편하긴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법원에서 차량 있는 데가 한 삼십 분 떨어져 있습니다. 파주까지 가서 차를 직접 가지러 오려고 하고요. 물론 여러분들이 입찰하시기 전에도 그런 것도 감을 잡으셔야 됩니다. 입찰하는 장소와 차량 보관되어 있는 곳이 실제로 차이가 얼마가 있느냐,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느냐, 이런 것도 미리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꼭 그런 걸 확인하셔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럼 낙찰자가 준비해야 할 서류 같은 게 있어요?
낙찰자는 이미 낙찰받았다는 낙찰 그 영수증과 신분증과 그리고 낙찰받은 집으로 우편물이 날라옵니다. 매각허가 결정서나 잔금 언제 내라 라고 오는 통지서 같은 게 있는데, 그렇게 한 세 개, 네 개 정도를 챙겨서 직접 법원에 오면 됩니다.
차가 뭐였죠?
네.
과속하지 마! 소리 나지 마!
팰리세이드라고요. 약간 가족이 타기 좋은 차고 내부도 빨간 레드 시트로서 되게 스포티한 느낌도 감성도 있는 그런 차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또 가가지고 임장 때 뭐뭐 어떻게 확인하셨는지 차 한번 살펴보고.
제 입장 말고 또 수강생분들 입장에서 저보다도 더 디테일하게 보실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과 같은 초보자이시기 때문에 어떤 내용을 중점적으로 보셨는지 어떤 우려사항이 있었는지도 한번 현장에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낙찰 받으시고 매각 허가 결정이 나왔고, 그리고 그 칠 일 뒤에 잔금을 언제까지 내라라는 이제 우편을 댁으로 받으셨을 거고요. 그래서 그런 서류들을 챙기고 신분증 챙기셔가지고 이제 법원에 잔금을 납부하면서 명의전에 필요한 서류를 좀 챙겨 오셨습니다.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다 보여드리기는 어렵겠지만 대략적으로 신분증 그리고 법원에서 우리 집으로 날라온 서류들이 있습니다. 두 개 그걸 챙기셨을 거고, 그걸 이제 제출하면 법원에서 이것저것 서류를 줄 거고요. 당연히 서류를 받기 위해서는 잔금을 내야 됩니다. 잔금을 내는 방법도 이제 이미 한번 해주셔서 잘 아시겠지만 직접 현금 수표로 뽑아서 제출해도 되고, 이제 지금 하시는 것처럼 아예 계좌이체를 통해 그 은행에서 알아서 이체가 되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은행에서 알아서 빼간다 그래야 되나요? 출금해 간다?
은행에서 통장이랑 도장을 주고 서류를 출력을 해주면 경매계에서 그걸 출력해서 드리면 통장에서 알아서 자동으로 하고 납부 확인한 거를 서류를 주더라고요. 첫 번째 했을 때는 전혀 몰랐기 때문에 대금 납부 명령서만 가지고 신분증만 가지고 왔었는데 오다 보니까 작성해야 되는 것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봐서 요번엔 그거 기억을 살려가지고 미리 준비를 했고요. 첫 번째는 자동차 소유권 이전 등기 및 말소 등록 신청서를 사전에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말소할 권리 목록을 작성을 했습니다. 그 여기에는 저당이랑 압류돼 있는 것들을 다 기재해서 기존에 저당 잡혀 있는 걸 다 말소시키는 작업에 필요한 서류들이고요. 이건 내부 정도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등록 원부 두 부를 사전에 좀 뽑아서 왔고요. 주민등록 초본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늘 바로 차를 인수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날짜로 자동차 보험을 가입을 했습니다. 가입 증명서인데 이거는 오늘 필요하진 않고요. 자동차 명의 이전할 때 그때 필요한 서류인데 사전에 뽑아서 그냥 먼저 준비를 했습니다.
서류가 좀 많이 필요하네요, 이것저것.
이전에 낙찰 받으실 때도 고향 지원이셨어요?
아니요, 남양주였습니다.
이게 뭐 법마다 큰 틀은 있지만 조금씩 더해지고 빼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릴 때는 낙찰을 받고 낙찰 영수증을 받거든요. 그날 그걸 가지고 경매계에 와서 명의전에 필요한 서류 혹시 못 챙기면 되나요? 라고 물어보면 얼추 리스트를 알려줍니다. 왜냐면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물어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고요. 말씀해주신 이런 서류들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경매계에 가서 잔금 납부하러 왔습니다 하면은 사건 번호랑 신분증을 얘기하면 알아서 조회가 될 거기 때문에 그렇게 제출을 하면 됩니다. 은행처럼 번호표를 뽑고 아마 기다릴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안에는 찍기 어렵겠지만 뭐 들어가서 이제 잘 처리를 하고 나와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뭘 받아서 오는 거예요? 차키를 받나요? 여기서?
여기서 차키는 안 받고요. 절차가 이전에 했을 때 제가 보니까 대금 납부하고 그 다음에 차량에 있는 것 권리들을 다 이전해 달라는 요구서를 여기다 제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집행관실에 가서 어, 서류랑 제 신분증을 드리면 집행관실에서 확인을 최종하고 또 서류를 하나를 또 띄워주고 물건이 잡혀있는 주차장이든 곳에다가 전화해서 차량 인도합니다라고 하면 그때서 인도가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실제로 잔금을 내고 잔대금 납부 증명서, 그러니까 돈을 다 냈습니다라는 걸 챙겨줄 거고, 그걸 가지고 이제 차를 가지러 가야 되는데 그 차를 보관하신 분한테 내가 막 전화해서 하면 좀 그러니까 차를 보관했던 강제로 끌고 왔던 집행관실에 통해서 이제 서류를 내면서 이제 돈 냈으니까 차를 갖고 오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집행관한테 요청을 하러 또 갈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요청이 되면 집행관실에서 채권자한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차를 직접 가지러 가면 되는 그런 절차로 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꿀팁 말씀드리면 어저께 전화를 했는데요.
네.
보관되어 있는 장소에 보관인께 전화를 드려서 차키 유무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요. 본인이 한 개 갖고 있다고 해서 법원에서 갖고 있을 수도 있고 채권자 쪽에서 갖고 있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쪽에서
그래서 그거 부분 한 번 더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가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또 도착을 저희 잘 했습니다. 법원에서 잔금도 납부하고 또 여러 서류 왔다 갔다 하면서 서류도 직접 이제 내시면서 차를 인도를 하러 왔고요. 원래는 이제 명의전을 하고 이제 차량을 가져가려고 했는데 좀 압류 해제하는데 좀 시간이 하루 이틀 걸려서 좀 기다리는 동안 먼저 차를 인도하려고 보관소에 왔습니다.
이 차량을 가지고 가셔서 또 어떻게 하실 예정이시죠?
우선은 차량이 아마 상태가 오래 방치돼 있어서 일단은 세차를 하고 그 다음에 차량 상태를 모르니까 가까운 공업사에 가서 확인을 한번 받아볼 계획입니다.
원래 그렇게 다 하나요?
저는 이제 굳이 공업사 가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이전에 차량 상태 보실 때 대략적으로 판단하시고 바로 파시라고 말씀드리는데 또 워낙 꼼꼼하시고 깔끔하게 넘겨주고 싶으시니까 그렇게까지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공업사에 가면 추가 비용이 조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무료로 점검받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깔끔하게 넘기실 차라서 구독자분들 중에도 관심 있으시면 차를 예, 빨리 사가세요.
연락 주세요.
일주일 안에 팔립니다, 이 차. 그렇게 하실 계획인 것 같고,
어, 여기도 되게 많네요. 아, 오늘 집에 못 가겠는데.
뭐 누유는
밑에 떨어지는 건 없다고 하더라고요. 옆에 부분, 예, 좀 깔끔하게 만들고
요런 거를 다 깔끔히 하고 찌그러진 것만 표시하시고, 요것도 요것도 그냥 있는 채로 한번 올려보세요.
그, 그 상태로 올릴까 하고요.
네, 딜러분들이 본인들이 더 싸게 수리를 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네.
근데 내부는 아이고 죄송, 육 인승이고 내부는 뭐 더할 나위 없죠.
네.
루프도 있고 앞뒤 다 있고. 네, 법원 잘 갔다 왔고요. 지금은 서울이지만 처음에 이제 고향 지원을 갔다 왔습니다. 갔다 온 이유가 처음에 여러분들이 낙찰을 받으면 그 법원에서 당일날 낙찰 영수증을 받고 할 수 있는 건 집에 돌아오는 것밖에 없습니다. 법원 허가를 받아야 되는 칠 일 있기 때문에 좀 기다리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또 칠 일 이후에 법원에서 언제까지 잔금을 내라는 기한을 줍니다. 그 기한을 받으면 그 기한 삼십 일 이내에 언제든 잔금을 내시면 되고요. 고향지원 다녀온 게 법원에 잔금을 내러 그 삼십 일 이내에 잔금을 내러 수강생분이랑 다녀왔고, 잔금을 내면서 압류들이 걸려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걸 말소해 주세요 라고 촉탁 신청서를 제출을 했고, 그리고 명의전을 하기 위해서 각종 서류들을 발급을 받았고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명의전 서류도 챙겼고 잔금을 냈으니까 실제로 차를 가지러 와야 해서 저희가 파주까지 현장에서 또 다녀오면서 상황을 보여드렸고요. 그렇게 하고 나서 차를 어 이제 끌고 가신 그런 상황이 되는 거고, 서울에서 고향 파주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한 두 시간 반 정도가 걸렸기 때문에 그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한 번 간 임장에 여러 대의 차를 보기 위해서 오늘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한 열다섯 대 이상의 차가 있어서 그것들을 입찰 관심 있는 물건들을 하나씩 보고 왔었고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차량을 꼭 인도하는 때뿐만 아니라 차량을 임장하러 가실 때 보통 경매지에 사진이 있습니다. 대략 옆에 사진들, 앞뒤 사진들로 차가 몇 대가 있는지 보이는데, 그럴 때는 주소 검색을 통해서 물건이 이 장소에 몇 개가 있겠구나 라고 파악을 하시고 그 물건을 같이 한번 보시면 한 번의 임장으로 한 다섯 대 이상의 임장을 할 수 있는 효율적인 투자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딱 차량을 낙찰 받으시고 수강생분께서는 깔끔하게 차를 점검도 한번 하고 완벽하게 해서 팔 생각을 하셨다라고 해요. 근데 저는 이제 굳이 그렇게 좀 할 필요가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현장에 가서 또 차를 보니까 원래 이제 임장 가셨을 때는 다른 가족분이 가셨는데 이제 현장 가서 차를 보니까 또 임장 때 발견 못 하셨던 부분이 현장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뭐 스크래치가 조금 있다던가 후미등이 살짝 깨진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 수리할 비용이 또 추가로 발생될 거기 때문에 좀 아쉽지만 와이프분께서 처음 가서 이제 차량을 보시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발견 못 하셨던 게 있어서 공업사를 가서 다른 부분 수리하는 것보다 지금 눈에 보이는 그런 스크래치나 이런 것들을 깔끔하게 먼저 좀 처리하는 데 비용을 먼저 쓰시기로 해서 굳이 공업사는 안 가시고 그리고 그 수리를 먼저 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차량을 원상복구 시키는데 좀 비용이 들었기 때문에 조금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당근으로 매도를 하는 방법까지도 말씀을 드렸고, 추가로 차량 팰리세이드가 인기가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수출까지도 보내는 것으로도 지금 고민을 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제일 수익을 높일 수 있는 방법으로 매도를 해보려고 하고, 물론 이제 현장 임장이 꼼꼼하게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이런 상황일 때는 제일 수익 높일 수 있는 방법으로 당근과 수출로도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백오십만 원 이상의 수익이 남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이 차가 남들이랑 다르게 신건에서 만 원만 더 써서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절대 높게 써서 낙찰 받으신 가격은 아니고 이미 이전에 다른 물건을 또 손품을 파셨고 조사를 하셨기 때문에 수익이 최대로 보면 삼백만 원까지도 보셨는데 그 삼백만 원에서 조금 욕심을 내려놓으셔서 수리 비용으로 포함한다면 그래도 이제 수익이 조금 줄어들겠지만 백오십만 원 또는 그 언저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수익이 될 것 같고, 아마 차량을 오늘 인도를 해 가셨기 때문에 한 일주일 안에 백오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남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매도 소식을 듣게 되면 또 한번 이제 캡처나 또 영상으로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